무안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에 대한 국가 애도 기간은 끝이 났지만 희생자들에 대한 추모의 물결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합동분향소도 오는 9일까지 연장 운영됩니다. 이효형 기자입니다.
분향소 단상에 하얀 국화꽃을 올립니다. 향을 피우고 묵념하며 희생자들의 넋을 기립니다. 마지막 가는 길, 슬픔을 삼키며 평안을 바라봅니다.
마음 같아선 저도 이제 무안 가서 봉사도 하고 싶고 더 위로도 해드리고 싶은데 제주도 사람이어서 그렇게까지 못하고 이렇게라도 가시는 게 편안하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향소에 오게 되었습니다.
조문록에는 저마다 희생자와 유족들에 대한 위로가 이어졌습니다. 국가 애도 기간은 끝났지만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면서 전국 60곳의 분향소가 운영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사고 희생자들을 향한 추모의 발길이 계속되면서 제주지역 합동분향소도 오는 9일까지 연장 운영됩니다. 제주에선 5,500여 명이 분향소를 찾았고 주말을 맞아 가족 단위 추모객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희생자들의 사연이 전해지면서 자신의 가족의 일처럼 함께 슬퍼했습니다. 참사 없는 안전한 사회를 바라는 마음은 한결같았습니다.
이게 남의 일이 같지가 않더라고요, 부모로서. 그래서 다시는 이런 큰 사고가 일어나서도 안 되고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희생자에 포함된 제주도민 부부 2명에 대해선 유족과 협의해 최대한의 예우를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